세계 인구 일 위를 차지한 중국. 전체 인구 십삼억 오천만 명 중 여성은 약 육억 육천만 명. 중국은 인구만큼이나 예쁜 여자도 많다는 행복한 진실. 물고기가 헤엄치는 것을 잊어버릴 정도로 아름답다고 소문난 중국의 미녀들. 내가 영웅의 칼보다 황제의 권력보다 강해요. 옛날 일이라 증명할 방법이 없네. 중국을 대표하는 피부미인 양귀비도 미모를 위해 어린아이의 오줌으로 목욕을 하고 직접 마시기도 할 정도였다고. 충격적인 대륙의 피부관리법. 중국 여성들은 예뻐지기 위해 한국에서 네모를 산다.
중국 여성들은 예뻐지기 위해 한국에서 땡땡을 꼭 산다.
두 글자인가요?
아, 뭐 그럴까지 너무.
아유, 뭐 쉬워요. 문제가 너무.
뭐, 화장품.
화장품 아니에요? 화장품. 화장품.
의사 아니에요, 의사?
의사를.
의사를 사서 이거 때려 고치는 거죠.
때려 고쳐요.
집어넣고.
아, 요즘 누가 때려서 고쳐요. 옛날에는 이거 못지라고 막 이렇게 절대 못해요.
아유, 때려 집어넣고 이런 거 안 하나요?
아닙니다.
네.
나도 이게 왜 이걸 사는지 나 이해가 안 가는데?
어, 그 정도예요?
먹는 것을 산다.
먹는, 먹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동물이에요.
동물이요?
네.
달팽이?
달팽이 아닙니다.
거북이. 아, 거북.
거북이도 아니고.
올챙이.
고양이?
지금 우리나라에 이게 안 잡히는데.
아, 그래요?
어?
이거 뭘 산다는 건지 모르겠네.
팬더곰?
팬더곰은 아니고요. 아니, 중국이 사자라면 우리나라는 뭐예요?
독수리.
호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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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이를 산다고?
호랑이?
자, 여러분 이해가 안 가시죠? 자, 정답 한번 보여주세요. 저도 알고 싶어요.
정답! 중국 여성들은 예뻐지기 위해 한국에서 호랑이를 산다. 짧은 시간 동안 최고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마스크팩. 그 중에서도 동물 모양의 디자인으로 피부 관리도 하고 재미도 있는 동물팩이 특히 화제. 중국 관광객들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며 각 브랜드의 마스크팩만 모아 판매하는 전문 매장이 생길 정도라고.
어, 처음에는 이제 중국을 아예 타겟을 잡고 이제 저희가 상품 개발을 들어가서 이제 동물을 만들었고요. 동물이 인기가 좋아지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중국에서 인기가 좋은 이제 경극 쪽 컨셉을 잡아서 이제 만들게 됐습니다.
촉촉한 피부와 재미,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은 한국의 동물팩이 중국 미녀들의 필수 아이템. 엄지척!
이거 마스크팩.
아, 이거예요.
이거 하나씩 붙여볼까요?
아, 호랑이. 아.
이게 경극팩이래요.
이거 뭐 나누면서.
이것도 마스크 이거 엄청나게 팔린대요, 진짜.
이거를 지금 황현희 씨가 붙이면은 패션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아, 제가 붙여볼까요?
네.
예, 이거 뭐.
이 복장에 이 경극 마스크를 붙이면
한번 해보- 어,
야, 이거 굉장히 새롭네요.
어.
이거 진짜 아이디어다, 이거.
중국 연예인들이 이거 재밌다고 에스엔에스에 올린 거예요.
아, 올린 게.
그래서 더 이제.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
네.
예, 이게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와, 재밌다.